열왕기상 3장 솔로몬이 이집트 왕 바로와 동맹을 맺고 그 딸과 결혼했습니다. 그는 바로의 딸을 다윗 성으로 데려와 자기 집과 여호와의 성전과 예루살렘의 성벽이 다 지어질 때까지 있게 했습니다. 그때 백성들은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위한 성전이 그때까지 세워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은 여호와를 사랑하고 자기 아버지 다윗의 규례를 따라 살긴 했지만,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양하는 일은 계속했습니다. 왕은 제물을 드리려 기부원으로 갔습니다. 그곳에 큰 산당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은 그 재단에서 천 마리 짐승을 번제물로 드렸습니다. 여호와께서 밤중에 기부원에서 솔로몬의 꿈 속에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구하여라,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랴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솔로몬이 대답했습니다. 주께서는 주의 종내 아버지 다윗에게 큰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가 주께 충성스러우며 의롭고 정직했기 때문입니다. 또 계속해서 이큰 은총을 베풀어 오늘과 같이 그 왕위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주께서 제 아버지 다윗을 대신해 주의 종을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러나 아직 저는 나이가 어리고 어떻게 제 임무를 수행해야 할지 모릅니다. 주의 종이 여기 주께서 선택하신 백성들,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은 수의 큰 백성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니 주의 종에게 옳고 그름을 가려내는 마음을 주셔서 주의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선악을 분별하게 해 주십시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들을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솔로몬이 이렇게 구하자 주께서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이것을 구했구나. 너 자신을 위해 장수나 재산을 구하지 않고 네 원수들의 목숨도 구하지 않고 판결할 때 필요한 분별의 지혜를 구했으니 내가 네가 구한 대로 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지혜롭게 분별하는 마음을 줄 것이다. 전에도 너와 같은 사람이 없었고 너 이후에도 너와 같은 사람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또한 네가 구하지 않은 것곧 부와 명예도 내가 너에게 주겠다. 그러면 네 평생에 왕들 가운데서 너와 같은 사람이 없을 것이다. 또 네가 만약 너의 아버지 다윗이 한 것처럼 내 길을 걷고 내 규례와 명령을 지키면 네가 장수하게 될 것이다. 그러고 나서 솔로몬은 잠에서 깨어나 이것이 꿈이었음을 알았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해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어느 날두 명의 창녀가 왕께 와서 그 앞에 섰습니다. 그 가운데 한 명이 말했습니다. 내 네, 주여, 이 여자와 제가 한 집에 살고 있습니다. 저 여자와 집에 같이 있을 때 제가 아기를 낳았습니다. 제가 아기를 낳은 지 3일째 되는 날이 여자도 아기를 낳았습니다. 우리는 함께 있었고 집에는 저희 둘 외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밤중에 이 여자가 자기 아들을 깔고 눕는 바람에 아기가 죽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저 여자는 한밤중에 일어나 제 곁에 있던 제 아들을 데려갔습니다. 제가 자고 있을 때 말입니다. 저 여자가 그 아기를 자기 품에 누이고 죽은 자기 아들은 제품에 누어 놓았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제가 일어나 아들에게 젖을 먹이려고 보니. 아기가 죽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침 햇살에 자세히 들여다보았더니, 그 아기는 제가 낳은 아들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여자가 말했습니다. 아니다. 살아있는 아기가 내 아들이고, 죽은 아기가 너의 아들이다. 그러나 첫 번째 여자가 반박했습니다. 아니다. 죽은 아기가 네 아들이고, 살아있는 아기가 내 아들이다. 그렇게 그들이 왕 앞에서 말다툼을 벌였습니다. 왕이 말했습니다. 한 사람은 여기 살아 있는 아기가 내 아들이고 죽은 아기가 너의 아들이다라고 하고 다른 한 사람은 죽은 아기가 네 아들이고 살아 있는 아기가 내 아들이다라고 하는구나. 왕이 이어서 말했습니다. 칼을 가져오너라. 신하들이 왕에게 칼을 가져왔습니다. 그때 왕이 말했습니다. 살아있는 이 아기를 반으로 잘라, 반쪽은 저 여자에게 주고, 반쪽은 이 여자에게 주어라. 살아있는 아들의 어머니는 자기 아들 때문에 소스라치게 놀라 왕에게 말했습니다. 네, 주여, 저 살아있는 아들을 차라리 저 여자에게 주십시오. 죽이지만 말아주십시오. 그러나 다른 여자가 말했습니다. 내네 아기도 안 되고, 네 아기도 안될 것이니 아기를 반으로 자르자 그러자 왕이 대답했습니다. 살아 있는 아기를 죽이지 말고 첫 번째 여자에게 주어라. 그녀가 이 아기의 어머니다. 온 이스라엘이 왕이 내린 판결을 듣고 왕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들은 왕이 하나님의 지혜로 판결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열왕기상 4장 솔로몬 왕은 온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솔로몬의 신하들은 이러합니다. 사독의 아들 아사리아는 제사장이었고 시사의 아들들인 엘리호렙과 아히야는 서기관이었습니다. 아일루의 아들 여호사밧은 역사를 기록하는 사람이었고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는 군사령관이었습니다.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들이었습니다. 나단의 아들 아사리아는 관리장이었고, 나단의 아들 사부스는 제사장으로서 왕의 친구였습니다. 아이살은 왕궁 관리를 맡았고, 압다의 아들 아돈이람은 부역 관리를 맡았습니다. 솔로몬은 또한 온 이스라엘에 12명의 지방 장관을 세웠습니다. 그들은 왕과 왕실을 위해 양식을 공급했는데 각각 1년에 한 달씩 공급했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이러합니다. 에브라임 산지는 벤후리, 마가스와 사알빔과 베세메스와 엘론 베타나는 벤데겔이 맡았고 아룻복과 소고와 헤벨의 모든 땅은 벤헤세시 맡았습니다. 돌의 저녁은 벤 아비 나답이 맡았습니다. 그는 솔로몬의 딸다스을 아내로 삼았습니다. 다하나, 무깃도, 이스루엘 아래 사르단 옆에 있는 베스안과 베스안에서부터 아벨 무홀라에 이르러 용르함에 이르는 지역은 아일루스의 아들 바하나가 맡았습니다. 길르앗 라뭇과 길르앗에 있는 무나세의 아들 야일의 성들과 바산에 있는 아르곱 지역의 큰성곧 성벽이 있고 청동 빗장을 단6 0 개의 성들은 벵게베리 맡았습니다. 마하나임은 이또의 아들 아히나답이 나달리는 아히마하스가 맡았습니다. 그는 솔로몬의 딸 바스막과 결혼했습니다. 아셀과 아롯은 후세의 아들 바아나가 이사갈은 바루아의 아들 여호사바시, 베냐민은 엘라의 아들 시무이가 맡았고, 아모리 사람의 왕 시홍과 바산왕 옥의 나라 길루아 땅은 우리의 아들 개벨이 맡았는데, 그 지방에는 장관이 그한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그 수가 바닷가 모래알처럼 많았습니다. 그들은 먹고 마시고 즐거워했습니다. 솔로몬은 유프라테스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까지, 그리고 이집트 경계선에 이르는 곳까지 모든 나라들을 다스렸습니다. 그 나라들은 솔로몬이 살아있는 동안 조공을 바치며 그를 섬겼습니다. 솔로몬의 하루 양식은 고운 밀가루 30고르, 굵은 밀가루 60고르, 살진 소 10마리, 들판에서 키운 소 20마리, 양 100마리 그 밖에 수사슴과 노루와 암사슴과 살진 새들이었습니다. 그가 딥사에서부터 가사까지 유프라테스 강 서쪽에 온 지역을 다스려 그강 서쪽 편 모든 왕들을 다스렸으므로 온 사방에 평화가 있었습니다. 솔로몬이 사는 동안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에서부터 부엘세바에 걸쳐 각기 자기 포도나무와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평화롭게 살았습니다. 솔로몬에게는 전차용 말을 위한 마국간 4만 개와 기마병 1만 2천 명이 있었습니다. 지방 장관들은 각자 자기가 맡은 달이 오면 솔로몬 왕과 왕의 식탁에서 먹는 모든 사람을 위해 양식을 바쳐 부족함이 없도록 했습니다. 그들은 또한 각자 자기 책임에 따라 그 말과 군마들을 먹일 보리와 집을 적당한 곳에 갖다 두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지혜와 통찰력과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넓은 마음을 주셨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동방 모든 사람들의 지혜와 이집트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났습니다. 그는 그 어떤 사람보다 지혜로웠습니다. 예스라 사람 에단과 마홀의 아들들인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더 지혜로웠기에 그의 명성은 주변 모든 나라에 자자했습니다. 그는 3000개의 잠언을 말했고 그의 노래는 1005개에 이르렀습니다. 그는 레바논의 백향목부터 성벽에서 자라는 우슬초에 이르기까지의 모든 나무에 대해 말했고 동물과 새들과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해서도 말했습니다. 세상 모든 왕들이 솔로몬의 지혜에 대해 듣고 지혜를 들으려고 사람을 보냈습니다. 열왕기상 5장 솔로몬이 자기 아버지 다윗의 뒤를 이어 왕으로 추대됐다는 소식을 들은 두로왕 히람은 솔로몬에게 신하들을 보냈습니다. 그는 항상 다윗에게 호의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솔로몬은 히람에게 이런 전가를 보냈습니다. 당신도 아시겠지만 내 아버지 다윗께서는 주위에서 끊임없이 일어난 전쟁 때문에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 성전을 짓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원수들을 그발 아래 두시기까지 기다리셨습니다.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에 평화를 주셔서 적이나 재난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 성전을 지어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내가 너 대신 너의 자리에 앉힐 너의 아들이 내 이름을 위해 성전을 지으리라고 말씀하신 대로 이루려고 합니다 그러니 당신은 나를 위해 레바논의 백향목을 베도록 명령을 내려 주십시오. 내 종들이 당신의 종들과 함께 일할 것이고 당신의 종들을 위해 당신이 요구하는 대로 삭슬 지불하겠습니다. 당신도 아시겠지만 우리 가운데는 나무 베는 일에 시돈 사람들만큼 기술이 뛰어난 사람이 없습니다. 히람은 솔로몬의 전가를 듣고 매우 기뻐하며 말했습니다. 저 많은 백성을 다스릴 지혜로운 아들을 다윗에게 주신 여호와여 오늘 찬양을 받으십시오 그리고 히람은 솔로몬에게 전했습니다 내가 당신이 보낸 정가를 받고 백향목과 잔나무 제목을 공급해달라는 당신의 모든 요청을 들어드리려 합니다 내 종들이 그것들을 레바논에서 바다로 나르면 내가 바다의 땜목으로 띄워 당신이 정하는 곳으로 보내 그곳에 나무들을 풀어 놓게 할 테니 당신이 가져가시면 됩니다. 당신은 내 요구를 들어주어 내 왕실에 양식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히람은 솔로몬이 원하는 대로 모든 백향목과 잔나무 제목을 제공했고 솔로몬은 히람에게 그 왕궁의 양식으로 밀가루 2만 고르와 기름 20 고르를 주되 해마다 그렇게 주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대로 지혜를 주셔서 히람과 솔로몬 사이에 평화가 있었고 그 둘은 조약을 맺었습니다. 솔로몬 왕은 이스라엘 온 지역에서 일꾼을 모집했는데 그 수가 3만 명이었습니다. 그는 한 달에 1만 명씩 번갈아가며 레바논으로 보내 그들이 한 달은 레바논에서 지내고 두 달은 집에서 지내도록 했습니다. 아도니람은 이 일꾼들을 관리했습니다. 솔로몬에게는 7만 명의 짐꾼들과 산 위에서 돌 깎는 일꾼 8만 명이 있었고, 그 외에도 솔로몬의 관리 3,300명이 이 일을 감독하고 일꾼들을 관리했습니다. 왕의 명령이 떨어지면 그들은 채석장에서 크고 질 좋은 돌을 캐다가 잘 다듬어 성전의 기초를 닦았습니다. 솔로몬의 건축자들과 히람의 건축자들과 그발 사람들이 그 돌들을 다듬고 성전 건축을 위해 나무와 돌을 준비했습니다.